안녕하십니까. 성민산삼 한방병원 서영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산삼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산삼은 예로부터 약 중국 양나라 때 도홍경이 썼다는 신노본초경이나 이시진 선생님이 쓰셨다는 본초 강목에도 산삼은 오장육부의 허증은 다 다스려준다고 저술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약초나 약재는 양의사나 한의사에 따라서 서로 의견이 다른데 산삼만큼은 의견이 다르지 않습니다. 소련의 브레냐프 박사란 분이 인체 실험을 하셨는데 몸이 더운 사람한테 먹이니까 몸이 차가워졌고, 몸이 차가워진 사람이 산삼을 먹으니까 몸이 더워졌다. 그래서 하, 요게 뭔가 하고 이름을 만들어 놓은 게 적응소라고 합니다. 산삼은 인삼과 달라서 하늘의 천기를 가지고 있는 약재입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삼녹용이라고 그러죠. 인삼을 오백 년 전에 처백 나온 것은 산삼을 말합니다. 산삼이나 녹용은 첨가되는 약에 따라서 전부 성분이 자유자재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몸이 찬 사람이 먹어도 효과가 있고, 더운 사람이 먹어도 효과가 있고, 여자가 먹어도 효과가 있고, 남자가 먹어도 효과가 있고, 어린아이가 먹어도 효과가 있고, 어, 어르신들이 잡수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현대의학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 당뇨병 개선이 있습니다. 이게 단사, 산삼은 혈당치를 저하시키는 아드레날린과 인슐린 생성에 크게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어가지고 자각증상 개선 효과, 그 혈당 강화작용은 매우 효과적이다. 이것은 양방이나 한방이나 이견이 없습니다. 더구나 과다하게 혈당 당뇨치를 떨어뜨리는 위험이 없기 때문에 저혈당 되면 사람이 사망을 하게 되죠. 근데 산삼만은 이상하게 그 작용이 안 되고 아주 조금씩 부작용이 없이 떨어지는데 아주 당뇨병 치료에 탁월하다는 임상실험이 입증을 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위장병과 간질환 회복, 생체 내에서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면서 급성 간장장애에 대한 간 기능 회복 및 간의 콜레스테롤 대사 촉진에 효과가 있고, 숙취, 술을 너무 많이 먹었을 때 숙취 효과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었고, 간기를 도와, 도와주고 있는 각종 간질환을 회복시키는 효력이 탁월하게 나타나는 게 양한방에서 전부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알코올의 체내, 체내 대사 및 배설을 촉진함으로써 알코올에 의한 간 상해를 방지해 준다고 보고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혈액, 혈압 및 혈행. 특히 산삼은 조혈작용이 강해서 심혈관 질환에 최고 좋습니다. 혈압이 높으신 분들이 잡수시면 혈압을 떨어뜨리고, 혈압이 낮으신 분들이 잡수시면 혈압이 올라가는 게 현대의학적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항암 효과. 여러분들이 그 여러 가지 항암 치료를 하실 때 여러 가지 부작용 때문에 환자는 결국 굶어서 죽게 되는데, 산삼을 먹여놓으면은 항암 치료할 때 그 효과를 증진시켜주고 그 부작용을 막아주는 작용이 있더라 하는 게 보고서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삼의 추출물을 항암제에 병용할 경우에는 항암제 효과가 크게 증진되면서 아울러서 항암제 부작용이 방지되고 면역 기능의 회복 효과 또한 매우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항암제에서 부작용 치료하는 게 제일 좋은 약이 삼 대 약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산삼녹용대보탕, 그 다음에 보중익기탕, 인삼영양탕. 이런 약들은 구성 요소가 보면은 어, 산삼녹용대보탕은 사물탕과 여자의 보약 사물탕과 남자의 보약 사군자탕에다가 황기 육 개를 보태면은 십전대보탕이 되고, 어, 성민산삼한방병원에서 만드는 산삼녹용을 보태면은 산삼녹용대보탕이 됩니다. 여기는 수없이 임상치료를 해가면서 항암 하시는 분들이 너무 고생하실 때 기를 손발이 너무 저린다든지 소화가 안 돼서 구토증이 있는다든지 기가 없어서 힘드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인병 개선. 산삼은 부인들에게 냉증과 월경과다, 또 자궁출혈, 산후의 신경쇠약 등의 극히 효과적이어서 심지어는 피부 미용과 모발에도 효능이 탁월하다. 왜냐하면 심혈관 질환을 좋아지니까 머리도 물론 좋아지고 생리양이 많아지면서 얼굴이 피부가 뽀송뽀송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렇게 아프던 팔다리 저림이 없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항스트레스 효과. 삼은 자율신경이나 그 자율신경 실조 증후군에 신효가 있어가지고 스트레스에 대한 방어작용이나 항스트레스에 대한 큰 효과는 이미 규명되었고, 따라서 온갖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 현대인들이 산삼을 복용했을 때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력 증진에 있는데, 남자고 여자고 신장 기능이나 심장 기능이 떨어지면은 성기능이 떨어지겠는데, 정력을 도와주는 것은 이 심장열은 아래로 내리고 신장 차공에 올려주는 상하 작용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남자나 여자나 정력 증진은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고 있, 되어 있습니다. 신경세포 촉진, 인삼 양영탕에 인삼이 들어, 들어있죠. 인삼 글리코사이드, 즉 배당체가 생체 반응성을 적정화시켜주면서 적응 능력을 개선해 줌으로써 중추신경에 대한 자극과 진정작용의 효과가 크다. 따라서 두뇌 활동을 시-, 어, 증진시켜주는 효과가 있다. 산삼을 소량으로 투여하면 흥분작용이 강하고 너무 많이 잡수시면은 안심작용이 강해서 추워지는데, 너무 추워지신 분들은, 어, 오적산 한 대 잡수시면 바로 풀립니다. 피로 방지 및 회복. 인삼의 항피로 효과에 대한 약리작용은 동식물을 통해서 이미 에, 아, 알려져 있고, 인삼 성분 비교에서도 그 작용이 규명되고, 따라서 업무에 시달리는 현대인들이나 수험생들에게도 매우 적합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 산삼은 사람의 심장을 강하게 만들어주고 알레르기성 체질을 개선시키고 노화 방지와 갱년기 장애를 해소시키는 데 큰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루마티스성 관절염 치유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고 눈을 밝게 해주는 작용도 매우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어, 통증 치료를 제일 잘하는 것은 산삼을 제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루마티스 관절염이나 모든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는 산삼을 따라올 약이 없습니다. 어, 지금까지 산삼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통증 치료 제일 잘하는 성민산삼 한방병원 서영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